안녕하세요, 도도민도입니다. 오늘은 점심 먹방 새로 나온 신제품 버거킹의 베이비버거 가져왔습니다. 이게 지난주에 나와서 완전 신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제가 찾아봤는데 프랑스 버거킹에서 먼저 나오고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 이제 메뉴로 나왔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는 콰트로 치즈, 통새우, 그리고 불고기 버거 이렇게 해서 세 개 맛을 베이비 와퍼로 해서, 보니까 와퍼랑 와퍼 주니어가 있잖아요. 근데 와퍼 주니어보다 더 작은 베이비 버전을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아마 와퍼 중에서는 가장 작은 사이즈인 베이비 와퍼를 이렇게 세 개 세트로 해서 팔고 있습니다. 제가 가격을 보니까 라지 세트는 만 사천육백 원, 그 다음에 베이비 버거 그냥 일반 세트는 만 삼천구백 원, 그냥 이 버거 단품은 만 구백 원이고요. 그 버거킹 앱 쿠폰을 쓰면은 천오백 원 할인해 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만 이천사백 원을 세트로 시켰습니다. 그래서 한번 까볼게요. 오, 베이비 콰트로, 베이비 불고기 버거, 베이비 통새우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근데 작긴 작네요. <laughs> 어, 제 손에 딱 들어옵니다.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제가 이 에이에스엠알용으로 쓰는 이 <laughs> 햄버거 <laughs> 모형 햄버거가 있거든요. 음, 이 햄버거 모형보다는 좀 작습니다. 근데 뭔가 간식용으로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하나로는 배가 안 찰 것 같은 느낌? 일단 제가 와퍼 하나는 잘 먹거든요. 아무래도 성인 남자고 제가 키가 또 큰 편이다 보니까 와퍼 하나 정도 먹으면 배부른데 과연 이 친구는 세 개 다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한 두 개까지는 먹을 것 같은데 콰트로 치즈 와퍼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알찬데요? 그냥 콰트로 치즈 와퍼랑 또 맛은 똑같습니다. 뭐 사이즈가 작다고 양이 부실하진 않네요. 먹다 보니까 약간 큰 거, 큰 걸로 한 가지만 먹는 것보다 이 베이비 와퍼 작은 걸로 두 가지만 먹는 게 더 만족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일단 콰추아를 끝냈습니다. 다음은 이제 베이비 통새우. 이 통새우 와퍼도 진짜 제가 많이 먹거든요. 매콤한 이 통새우가 맛있어가지고. 보니까 이 베이비 통새우 와퍼는 새우가 두 개 든 것 같아요. 이 사이즈의 새우 두 개면은 그래도 넉넉하게 넣어준 것 같습니다. 되게 알차게 줄인 느낌이에요. 진짜 딱 통새우 와퍼를 진짜 딱 맛을 그대로, 맛은 꽉 채워서 사이즈만 베이비로 만든 느낌입니다.
제 기준에서는 두 개 먹으니까 배불러가지고 이 베이비 불고기 와퍼는 좀 나중에 먹어야겠습니다. 저녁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버거만 보여드리고 이거는 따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베이비 와퍼 먹어봤는데 기존 와퍼랑 맛은 완전 알차게 가져가면서 양은 잘 줄여서 와퍼 좀 약간 부담스러운 사람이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살짝 가격대가 좀 높은 것 같긴 해요. 아무래도 이게 세 개에 만 원이 넘으니까 가격만 조금 감안하신다면 세 개 먹기 딱 좋은 와퍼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우 매워. 통쇠 와퍼가 은근 맵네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시 편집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